행복을 위한 계산. 사람들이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만 생각하고 있을 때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빼기 빼기 빼기를 생각합니다. 건강한 빼기 DUR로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의 걱정을 빼드립니다. 어떻게요? 함께 먹으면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는 약물을 빼드립니다. 다른 병으로 중복해서 처방받은 약물을 빼드립니다. 어린이, 노인 등 특정 연령대가 먹으면 위험한 의약품, 임신부가 먹으면 안 되는 약을 빼드립니다. 안전하지 않은 의약품도 빼기. 일일 최대 투여량을 초과하는 의약품도 빼기. DUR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똑똑한 뺄셈을 하느냐고요? 온 국민의 의약품 처방 조제 내역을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데이터에 더하고 더하고 더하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DUR 시스템이 안전한 약 복용을 위한 정보를 병원과 약국에 즉시 제공. 나도 모르는 사이에 DUR이 다 알아서 쏙 빼줍니다. 잘 빼서 건강하고, 잘 빼니까 안전하고, 잘 뺐더니 국민 부담도 적어집니다. DUR, 국민을 위해 뺍니다.